이번 시간에는 핸드폰 영상을 컴퓨터로 옮기는 가장 쉬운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으로 영상을 촬영하다 보면 용량이 다 차서 영상을 정리해야 하는 때가 옵니다. 기존에는 케이블을 직접 연결하여 옮기거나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여 옮겼는데 번거로우니까 Send Anywhere라는 핸드폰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하여 핸드폰 영상을 컴퓨터로 직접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컴퓨터와 핸드폰에 Send Anywhere를 설치해야 하는데요. 컴퓨터에 먼저 Send Anywhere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 Send Anywhere를 검색합니다. 가장 위에 있는 웹사이트를 클릭하여 접속합니다. 메뉴 중에 다운로드를 클릭하고 데스크톱 항목에서 자신의 컴퓨터의 운영체제에 맞게 다운로드를 해줍니다. 설치 파일을 실행을 하시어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핸드폰에도 Send Anywhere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애플리케이션을 받을 수 있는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Send Anywhere 라고 검색을 하시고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설치를 하셨으면 Send Anywhere에 들어가셔서 보내기의 비디오 메뉴를 누른 다음에 보내고 싶은 영상을 선택을 한 다음에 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6자리 숫자 키가 나옵니다. 그러면 바로 컴퓨터에 설치된 Send Anywhere를 실행하여 받기 항목에서 키를 입력하여 받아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핸드폰 영상을 컴퓨터로 옮기는 가장 쉬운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